야, 너 뒤질래?
아, 진짜 짜증나. 왜, 왜 때려, 왜 때려, 장난한 거 같아.
오늘은 이 치마에다가 하얀색 블라우스 같은 거 입으면 되겠지? 뭐야, 이씨. 야, 너 내 옷 어쨌냐?
무슨 옷?
무슨 옷? 아, 내가 지난번에 산 그 팔 나팔로 돼 있는 흰색 블라우스 있잖아.
무슨 소리야? 나 안 몰라.
야, 구라치지 말고 똑바로 말해. 빨리 약속 간단 말이야.
나 아니거든.
너 뒤져서 나면 죽는다잉?
그거 내 방에 없다고. 아, 한 번 입었다, 한 번. 진짜.
야, 너 이거 이거 묻은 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냐고!
아, 이거 지워주면 되잖아. 이거 가지고 그래.
어, 나 지금 이거 입고 나가냐? 진짜.
왜 그래?
아, 야, 진짜 박서준 미쳤다. 박서준 사랑해요.
박서준이 몇 살인데 택도 없지.
야, 근데 오수아 진짜 예쁘지 않냐? 내가 오수아처럼 생겼으면 난 진짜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아, 진짜 얼굴 조망만 해. 내 생각에 내가 약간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빠지면은 약간 오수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그 근처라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말해.
음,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언니, 쟤는 얼굴형부터가 달라. 쟤 얼굴 동글동글하고 선하잖아? 근데 언니는 얘는 길어. 길고 또 음, 뭔가 좀 세. 그래서 이거는 다이어트 갖고 될 게 아니야. 그리고 일단 얼굴도 얼굴이지만 쟤는 몸매가 구등신이라고. 근데 언니는
구등신이라 하기에는 얼굴이 조금 크고 그 다음에 상체가 좀 길잖아. 알잖아?
절대
불가능이야.
너는 뭐 비율이 좋냐? 어? 너는 째째매 해가지고 너는 뭐 삼등신이냐?
내 핫도그 어딨어?
네 핫도그? 그거 내가 아까 출출해서 먹었지.
아니, 그걸 왜 언니가 먹어?
아, 있으니까 먹지.
아니, 그러니까 왜 내 건데 언니가 먹냐고.
아, 그럼 사주면 될 거 아니야.
하, 그 인터넷에서밖에 안 파는 거거든?
아, 그럼 나 먹었는데 어쩌라고. 뭐 뱉어낼까? 어?
진짜 말 잘해라.
너나 말 잘하세요.
아, 진짜 짜증나.
짜증 나도 말도.
너 진짜 밥 안 먹지?
제니는 밥 먹는데?
어.
난 안 먹어.
나 라면 먹을래.
또 라면 먹게? 밥 먹어.
아, 나 라면 먹고 싶단 말이야.
밥 먹어!
음, 라면 냄새다. 엄마, 나도 라면. 야, 너 한 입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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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밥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냐?
아, 야, 야, 이거 나 너구리야? 어우, 너구리 진짜 맛있다. 음.
아까 안 먹는다며.
아니, 이제 사람 밥 먹는 거 가지고 불만이야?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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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응, 안 먹어, 안 먹어.
아씨, 다 먹어놓고 안 먹는데. 야, 이거 네가 다 먹었으니까 네가 치워. 어? 정전인가 봐.
야! 빨리 켜!
아유, 정전이라니까.
아, 진짜 빨리 켜라니까!
아, 정전이라니까.
아, 진짜, 야! 별짓 다 해, 별짓. 뭐! 뭐!
뭐? 아유 진짜.
야, 너 미쳤어? 어, 너 미쳤나봐, 진짜.
미쳤네 진짜.
따라하지 마라, 예민하다.
따라하지 마라, 예민하다.
그만하라고 했지?
그만하라고 했지. <laughs>
그만해!
그만해.
진짜!
진짜.
나 지금 쳤냐?
그래, 쳤다. 그 내가 좋은 말 할 때 그만했어야지.
나 지금 장난한 거잖아.
아니, 장난은 내가 아까부터 하지 말라고 했지?
아, 그런다고 사람을 쳐?
아, 그러니까 왜 아까부터 장난하냐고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네가 맞을 짓 했잖아. 그리고 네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
아, 그런다고 왜 사람을 쳐?
아, 너도 아까 이걸로 했잖아.
장난한 건데.
그럼 내가 뭐, 어, 그러니까 따라하지도 말고 거기 있지도 말라고 내가 했잖아.
아,
진짜 웃겨. 아, 짜증나, 이제니.
아 또.
겁나 말 안 들어.
또 싸웠어 동생이랑?
아, 계속 기어 오르잖아. 쟤는 진짜 나한테 한번 혼나야지 계속 더 맞았지 안 되겠어. 으씨.
야, 이제니.
뭐, 왜?
너 왜 울어?
나 시험 또 떨어졌어.
야, 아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어, 그러면 너 뭐, 뭐 맛있는 거 먹을래? 어, 엽기 떡볶이, 엽기 떡볶이 먹자, 우리.
아니, 지금 이만하게 무슨 떡볶이야.
아, 그러면 네가 맨날 훔쳐가는 그 내 블라우스 있잖아, 하얀색. 그거 내가 너 줄게.
아, 나 시험 떨어져가지고 지금 입고 나갈 데도 없어.
그러면 내가 용돈 줄 테니까 너 친구들이랑 나갔다 와. 어? 나갔다 와.
용돈?
어, 용돈 줄게. 야,
나 이거 진짜 주는 거야?
아, 이거 가지고 친구들도 만나고 가서 술도 먹고 밥도 먹고 뭐, 뭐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다 해.
나 저번에 가방 사고 싶은 거 있었는데 그것도 사주면 안 돼?
<laughs> 비싼 거야?
그냥, 그냥 비싼 건 아닌데.
뭐 뭔데 뭔데 찾아봐봐. 그럼 빨리 봐봐, 해봐. 뭔데?
이거.
어, 아, 뭐, 아, 그래. 뭐 십만 원 안 되네. 나 사줄게. 내가 사줄게.
언니 고마워.
아이, 그만 울어 이제. 아유, 그만 울어, 그만 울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사람 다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네가 어차피 뭐 한두 번이냐? 울지 마, 울지 마.
난 공부머리는 아닌가 봐.
그걸 이제 알아니 너는? 어? 이제 알았어? 아유, 진짜. 생긴 대로 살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요거나 빨리 결제하자.
그래.
와, 진짜 야!
아, 미안해.
하라고 했다.
그만하려고 했다.
미쳤나 정말.
아, 이렇게 내가 하면 안 되지. <laughs>
맞아야 돼.